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제니입니다. <laughs> 이번 주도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고 계셨나요? 그렇다고요? 아니라고요? 그랬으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제 최근에 일어났던 일을 통해서 또 그 안에서 또 깨우침이 있었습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말씀과 깨우침이 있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과 빨리 이 깨우침을 또 전하고 같이 나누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계엄령이 선포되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다른 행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믿지 않는 자와 이제 크리스찬이 얼마나 행동이 달랐는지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믿지 않는 자는 어땠나요? 제가 주위 사람들을 보았거든요. <laughs> 두려워하고, 그리고 흥분하고, 말이 빨라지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관련된 인물에 대해서 비난하고 욕을 하고, 온갖 근심에 찬 표정을 하게 되고, 은행에 달려가서 돈을 왕창 뽑고, TV에서 하루 종일 눈을 떼지 못하는 현상을 보았고요. 그리고 눈에 불을 켜고 언성을 높이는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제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을 예를 든 거예요. 반면에 크리스찬은 어떤 모습을 띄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니 주님께 맡기고 회개하고 간구하며 골방에서 또는 천국 가족들과 같이 기도를 합니다. 두려움이 없고 잠을 평안하게 잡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다른 양상을 띠고 있었다는 것을 저 형제 자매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제가 또 말씀을 더 많이 읽게 되었는데요. 잠언 3장 24절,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시편 4장 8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정말 아멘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엄청난 은혜이자 복입니다. 그리고 기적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이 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 평안함을 갖게 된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에 우리가 주님을 따르니 평안이 자연스럽게 오는 것입니다. 내가 크리스찬인데 이런 평안함이 없다? 그렇다면 자신이 지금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고 있는지 주님께 여쭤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자기 자신의 지금 영적으로 약해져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되고 점검해야 될 시간일 것입니다. 아마도 이 땅의 것으로는 절대로 채워지지 않는 생명의 안식처이자 진정한 평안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잘 들으세요. 이 땅의 것으로는 절대로 그 평안함이 올 수가 없어요. 절대로 올 수 없습니다. 특히나 이 마지막 때 환난이 닥치면 믿는자와 믿지 않는 자의 행동에서 그 양상이 또렷하게 구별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땅에서 부유하고 제가 만족해야 한다던 주변 이제 믿지 않는 자들이 계엄령이 선포되자 보여준 행동들을 제가 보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그분은 항상 웃으면서 여유로워 보이고 이 땅에 너무나도 자기는 만족한다고 평안해 보이던 사람이었어요. 제가 그분을 보았을 때. 그래서 이 사람은 주님을 믿지 않았는데도 이런 평안한 얼굴을 하고 여유로움을 유지할 수 있나? 솔직히 저 궁금했어요. 그런데 계엄령이 선포되자 이 사람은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말이 빨라지기 시작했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욕을 하며 비난하고 갑자기 은행에서 돈을 찾아서 집에 쌓아두고 하루 종일 걱정과 근심인 얼굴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너무나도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이 땅에서 불신자인데도 불구하고 막 여유로워 보이고 평안하고 난 너무 만족해 이러신 분들이 계엄령이 선포되자마자 다른 사람으로 돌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만족하고 행복해하다고 말씀하신 부처님을 믿으시는 저희 아버지께서도 계엄령이 선포된 뒤 잠도 못 자시며 불안해하십니다. 이 말은 즉슨 부처는 절대로 평안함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더욱더 명확해졌습니다. 아버지가 믿는 부처라는 그것이 절대로 평안함을 주지 않는 악의 영향을 끼치는 자라는, 악의 악한 영이라는 것을 제가 더욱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저와 어머님은 그 누구보다도 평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의 섭리를 분명히 알고 있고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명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믿는 자와 아닌 자들이 더욱더 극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시편 23장 1절부터 4절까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고난과 핍박이 오더라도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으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밖에서 오는 그런 고난은 주님이 주신 평안과 비교할 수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더욱더 깨닫게 되지 않나요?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얼마나 복이 많은 자들인지 선택받은 자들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깨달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평안은 아무도 주지 않는다는, 아무도 줄 수 없고 이 땅에 그 무엇으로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누구만을 의지해야 하는지 한 번 더 바라보시길, 한 번 더 깨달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의지할 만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관계도 돈도 우리가 이 땅에서 의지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안식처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아시겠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이번 일을 통해서 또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지, 주님이 얼마나 우리의 안식처이신지 정말 온전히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정말 진정으로 깨닫길 원하고 주님 안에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시겠죠? 주님 안에서 파이팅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빠잉!